이제 우리가 스윙하다 보면 특히 임팩트를 한 이후에 팔이 이렇게 구부러지는, 자, 팔이 이렇게 빨리 구부러지는, 자, 이런 느낌의 스윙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, 자, 오늘 이런 분들에게 좋은 팁을 드리고자 할게요. 자, 이렇게 팔이 좀 많이 구부러지시는 분들은, 자, 어떠한 문제 때문에, 자, 이쪽에서 내가 정상적인 팔의 움직임을 이렇게 만들어주지 못하냐면, 자, 백스윙을 가서 이 내려올 때 이 오른쪽 팔꿈치가 몸에서 굉장히 떨어져서 내려오기 때문에 이렇게 이쪽에서, 자, 이렇게 떨어져 내려오기 때문에 이 클럽 헤드가 밖에서 안으로 당기면서 팔이 구부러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 연습을 하실 때 이렇게 팔이 임팩트를 하고 나서 오른팔이 많이 구부러진다, 팔이 많이 구부러지시는 분들은 백스윙을 가서 어드레스를 똑같이 잡아준 상태에서 최대한 붙여서 좀 쳐주는 거예요. 자, 오른팔을 그대로 좀 붙여서, 자, 오른팔을 그대로 임팩트 직후에 오른팔이 빨리 구부러져서 팔이 심하게 이제 구부러지는 이런 느낌의 스윙을 방지할 수가 있는데, 그 느낌은 절대적으로 내려오는 순간에 이 오른쪽 팔이 몸에서 멀어지지 않고 붙어서 들어온다. 자, 이렇게만 좀 연습을 할 때 이 오른쪽 팔꿈치를 좀 많이 신경 써서 연습을 해주신다면 치킨윙이나 팔이 일찍 구부러져서 고민하셨던 분들에게 좋은 팁이 될 수 있으니까요. 연습장에서 충분히 연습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